마천문 오늘의 어휘 February fourteenth, twenty twenty-two. 오늘은 발렌타인데이입니다. 모르셨다고요? 어, 오늘 발렌타인데이예요. <laughs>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휘보다는 좀 특별한 사랑 관련된 명언을 한 편 준비했는데요. 함께 보실까요? When we love, we always strive to become better than we are. When we strive to become better than we are, everything around us becomes better too. 우리가 사랑할 때 우리는 항상 우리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합니다. 우리가 우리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할 때 우리 주변의 모든 것이 더 나아집니다. 와, 정말 아름다운 말 아니겠습니까? 이 말을 남긴 사람은 Paulo Coelho, The Alchemist의 저자, 바로 파울로 코엘료가 한 이야기입니다. 정말 그 사랑의 힘은 엄청난 것 같습니다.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내 스스로 기꺼이 발전해서 그 사람을 행복하게 할 것이고, 모든 것을 다 향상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죠. 사람뿐만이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좋아하는 어떠한 것을 발견했다면은 그것을 잘하기 위해서 정말 우리 모든 것을 희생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더 나은 삶, 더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사랑이라는 것은 정말 필수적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러분께서 사랑하는 분이 있다면은, 어, 감사함을 표하는 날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사랑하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명언 한번 다시 읽어봐 주시고요. 오늘의 어휘를 이렇게 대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hope all of you have a happy Valentine's Day today. Bye!